수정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열한 시 쪽에는 빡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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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베크 닮은 우리 빡도 열한 시 쪽 빨간색깔 테란 박도현 선수고요. 현재 다섯 시 쪽에는 Limjy. 야, 아까 공격적으로 그냥 게임하면서 에이스 결정전까지 만들어주면서 Holy Shit 팀을 구원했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러면서 지금 임준영 선수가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아우 뭐야 뚜뚜니 오랜만 반갑습니다. 엄청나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준 임준영 선수고, 한정호 선수가 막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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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결국 뚫렸어요. 아, 뚫린 건 아니지, 막았어요. 막았는데 결국 자멸했습니다. 그렇죠. 결국 한정호 선수가 자멸을 하게 됐고, 이제 에이스 결정전 이 빡도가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 육링에 설마 뭐 담기고 그런 건 아니죠. 빡도 에이스 결정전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거 이 경기 항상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지금 잠시만요.
아이럽두미님 별풍선 스물여덟 개 감사합니다.
어? 육링 찍, 아이고야 에스 형님 또 서말여덟 개 고맙다네.
빡도 마무리해줘.
잠시만요. 육링 띱니다. 이거 못 보거든요. 잠시만. 어? 잠시만요. 어? 못 본다? 어? 간발에 간발에 센바이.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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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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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위코 러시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림지님 보여줘.
아이고야 러신 또 서른세 개 고맙다네. 에스씨비 나와야 돼. 에스씨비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돼. 빡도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와야 돼요. 비상. 박도현 지금 어디 갑니까? 정신 차려야 돼요. 박도현. 박도현 갑니다. 갑니다. 이거 에스씨비, 에스씨비 점 사 들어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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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막는데요. 와, 낚아먹기. 낚아먹기. 와, 낚아먹기. 낚아무라상. 이러면서 해처리 두 개. 이러면서 마당가스 지어주고 있고. 야, 역시 베크. 역시 빡도. 이러면서 가스 안 지어주고 있고요, 아직. 그렇죠. 이러면서 가스. 그리고 마린 꾸준히 찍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에스씨비 가지고 정찰 잘해주고 있습니다. 빠크. 잘하고 있습니다. 야, 일단은 당황할 만도 했는데 링 바로 보자마자 에스씨비 바로 나와주면서 수비하는 모습 좋았고요. 이러면서 지금 저글링 네 기, 세 기 lair 타줍니다. 일단 hatchery 하나. 일단 hatchery 하나예요, 여러분들. 이러면서 선엠베. 그렇죠. 어차피 지금 링을 먹었고, 그렇죠. 링을 많이 먹었고 lair가 늦는 걸 봤기 때문에 바로 대각이고, 그렇기 때문에 선엠베 해주면서 엠베 업그레이드 치중하겠다. 좋은데요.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이러면서 지금 수비 단단하게 잘해주고 있고요. 지금 이러면서 마린은 현재 안 달려요. 일단은 마린 안 달리고 있고 히드라 den입니다. 히드라 den이 올라가요. 아, 이거 하고 저는 또 바빠요. 또 ladder 이벤트 또 체크해야 되고, 어? 바쁩니다 여러분들. 내가 또, 어? 많이 바쁘다 아이가. 많이 못다 아이가. 예. <clears throat> 이러면서 럴커 올라갑니다. 근데 대충은 봤어요. 어, 대충 봤기 때문에 영 점수 일 등들은 뭐 다 정해진 것 같고 대충 대충 봤기 때문에 뭐 요 정도. 어. <clears throat> 이러면서 barrack 올라가고요. two barrack. 그리고 럴커기 때문에 아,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은 저글링들이 펼쳐줍니다. 발업되면서 펼쳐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저글링들을 한 턴 찍어줍니다. 그렇죠. 저글링들을 한 턴 찍어주는 모습에 현재 임준영 선수고, barrack은 어이구야 불편한데요 너무. 왜 사선 오목하는 거야? 뭐야 이거 왜 사선으로 지었어? 불편한데 너무. 그렇죠. barrack 하나 더 지어줍니다. 사 barrack으로 게임을 하겠다. 메딕까지 찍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스캔을 뿌릴 거거든요. 본진에. 본진 아니, 아, 마당에 찍을 거예요 아마. 어디다 뿌리죠? 뿌리나요? 아직 안 뿌려요. 본진에 뿌렸습니다. 히든 봤어요. 히든 봤기 때문에 히든 봤습니다. 일단 러, 어, 마린 두 개. 어? 어? 뭐해? 어? 예? 뭐해? 아니, 씨! 아니! 아니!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아니, 뭐 서플 때렸다. 아니! 아니! 아니, 무브를 찍어가지고 이거 럴커 레온 두 개 왜? 이거 또 hatchery 연계? 뭐임? 어, 뭐야? 아니, 아니 hatchery, 어? lair 두 개? 어? 여, hatchery 연계인데? 아니 hatchery 연, 어? 속업이랑 설마? 드라버? 어, 잠시만요. 위에 벙커 안 짓습니다 이거. 어, 이거 짓는 척 하는데 얘들이? 어, 지어요, 지어요. 일단 짓습니다.
이러면서 사배러 이러면서 지금 럴커, 아, 취소했어, 취소했어, 취소했어요. 어, 아, 이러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근데 럴커가 너무 뒤인데, 럴커 너무 뒤에요. 지금 사르리 너무 뒤인데 앞쪽으로 빼야 돼요. 아, 잠시 뒤쪽으로 빼야 돼. 아니, 아니, 저글링 올 때까지 기다려. 안돼, 임준영, 임준영, 안돼. 미쳤다. 아, 임준영 선수가 럴커가 너무 뒤에 있었어요. 이러면서 저글링은 이제 의미 없어요. <clears throat> 아, 이러면은 지금 럴커가 차라리 뒤에, 아, 치즈 해처리는 하나, 커피는 나중거리. 미쳤어.